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오늘은 동명사와 자주 쓰는 표현 두 가지를 소개할게요. 먼저, 무슨 뜻일까요?
Dream.
꿈꾸다 라는 뜻이죠? 뒤에 전치사 of를 쓰면 뭐뭐를 꿈꾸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치사 of는 무슨 꿈, 꿈 내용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다음에 동명사를 쓰면 뭐뭐 하는 것을 꿈꾸다 라는 뜻이 됩니다. 예문을 볼게요.
I dream of traveling the world.
무슨 뜻일까요?
Dream of ing.
뭐뭐 하는 것을 꿈꾸다. 나는 세계 여행하는 것을 꿈꾼다 라는 뜻이에요. 전치사 of 다음에 동명사 형태를 쓴 것을 확인하세요. 그럼 퀴즈. 나는 선생님이 되는 걸 꿈꿔. 정답은 뭘까요? 뭐뭐 하는 것을 꿈꾸다.
Dream of ing.
전치사 of와 동명사를 쓴 1번이 정답입니다.
I dream of becoming a teacher.
그 다음 표현.
I'm tired.
여기에서 무슨 뜻이죠?
Tired.
피곤한 이란 뜻이죠? 그런데 이 뒤에 전치사 of를 쓰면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라 뭐뭐에 싫증 나다 라는 뜻이 되고요. 이 다음에 ing를 쓰면 뭐뭐 하는 것에 싫증 나다 라는 뜻이 됩니다.
Betiredof ing.
뭐뭐 하는 것에 싫증 나다. 그럼 문제.
I'm tired of waiting.
무슨 뜻일까요?
Betiredof ing.
뭐뭐 하는 것에 싫증나다. 따라서 나는 기다리는 것에 싫증나다 라는 뜻입니다. 전치사 of 다음에 동명사를 쓴 것을 확인하세요. 그럼 퀴즈. 그녀는 하루 종일 TV 보는 것에 싫증났어. 정답은 뭘까요? Of가 전치사이죠? 다음에 동명사를 쓴 1번이 정답입니다.
Betiredof ing.
뭐뭐 하는 것에 싫증나다.
She's tired of watching TV all day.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할게요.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자주 쓰는 표현.
Dream of ing.
뭐뭐 하는 것을 꿈꾸다.
Betiredof ing.
뭐뭐 하는 것에 싫증나다. 둘 다 전치사 of를 썼는데요. Of가 무슨 꿈인지, 무엇에 싫증이 났는지 내용을 소개할 때 쓰는 전치사라고 기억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을 공부할게요. 오늘 공부 끝!